43kg. 제 인생에서 가장 말랐던 순간이었어요. 닭가슴살에 고구마만 먹고 친구들 약속도 다 끊었습니다. 헬스장과 집만 오가면서 온전히 바디 프로필만 바라보며 버텼어요. 바디 프로필 찍던 날 잠깐이지만 정말 뿌듯하고 기뻤어요. 몇 달 동안 쏟아부은 노력만큼 반짝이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요, 감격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딱 한 달 만에 12kg가 다시 쪘어요. 사진 속 나와 현실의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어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왜 나는 그렇게 힘들게 다이어트에 성공했는데 결국 요요를 맞이하는 걸까? 다이어트를 정말 열심히 했고 바디 프로필도 성공적으로 찍었는데 그 이후 식욕 폭발, 요요, 그리고 자책감까지. 이런 경험은 저만 그런 게 절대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요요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회복해야 되는지까지 함께 얘기해 볼게요. 바프 찍고 나면 왜 무너질까요? 바디 프로필, 그건 정말 대단한 목표예요. 사진 한 장, 그 짧은 순간을 위해 몇 달 동안 다이어트에 집중하잖아요. 매일매일 0.1kg, 0.2kg, 체중계 숫자에 마음도 들쑥날쑥하고요. 먹고 싶은 음식도 참으며 식단, 운동을 정말 철저히 지켜요. 다른 분들처럼 저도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 방울토마토 늘 똑같은 식사를 반복하면서 친구와의 만남도 일상의 소소한 즐거움도 모두 줄였어요. 그리고 마침내 체중계에 43이라는 숫자가 떴을 때 가슴이 울컥했습니다. 바디 프로필 촬영 당일 조명을 받으며 카메라 셔터 소리가 들리던 순간에 정말 내가 해냈다, 드디어 끝났다, 해방감이랑 짜릿함을 동시에 느꼈어요. 그 순간은 분명히 평생 잊지 못할 벅찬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감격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바디 프로필이라는 목표가 사라진 순간 모든 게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바디 프로필에 온 힘을 다해 집중했던 우리는 끝나자마자 다들 공허하고 피로감을 느끼고 거센 식욕을 느끼게 됩니다. 이젠 좀 먹어도 되지 않을까? 이젠 괜찮잖아. 그런 마음이 자연스럽게 올라오는데요. 사실은 이건 단순한 식욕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외치는 SOS 구조 요청이에요. 근데 이 시기에 몸 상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바프 직후의 몸은 탈진 상태예요. 수분은 부족하고 위장 기능은 약해지고 근육량도 줄어들고 수면 리듬도 깨지고 호르몬 균형도 무너져 있어요. 이런 몸에 갑자기 예전 식습관대로 먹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당연히 혼란에 빠집니다.
비상 모드로 전환돼요. 그 결과 우리는 몸이 우리에게 보내는 살려달라는 구조 신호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예전 몸으로 돌아갑니다. 그게 요요예요. 그렇게 저는 약 한 달 만에 12kg가 다시 쪘습니다. 사진 속 나는 여전히 완벽해 보였지만 현실 속의 나는 무너지고 있었어요. 요요는 몸의 생존 시스템이에요. 많은 분들이 요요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의지가 약해서 무너진 거야. 내가 관리를 못해서 다시 찐 거야. 그런데요, 정말 그럴까요? 요요는 내가 나약해서, 내가 게을러서 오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요요는 몸이 너무 오래 참고 참다가 살아남기 위해서 발동하는 정상적인 시스템이에요. 우리 몸은 항상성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혈당, 체온, 혈압, 체중. 이 모든 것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몸의 기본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몸은 위기를 감지합니다. 어? 이 사람 지금 생존에 위협받고 있어. 에너지를 더 아껴야 해. 조금이라도 들어온 영양분을 최대한 저장해야 돼. 그래서 몸은 본능적으로 생존 모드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기초대사량을 확 낮춰요. 그러니까 예전보다 덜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이 되죠. 먹은 음식은 더 많이 지방으로 저장하려고 하고요. 비상 저장 시스템이 켜져요. 포만감을 주는 렙틴은 줄고 식욕 자극하는 그렐린은 늘어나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도 늘어서 배만 나오고 잠은 안 오고 감정 기복도 심해질 수 있어요. 이건 전부 정상적인 몸의 생존 시스템이에요. 이건 여러분이 실패한 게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의 몸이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한 결과예요. 요요는 당신이 약해서 생긴 게 아닙니다. 당신의 몸이 너무 오래 참고 참다가 보낸 생존의 신호예요. 그러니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가 아니라 이제는 내 몸을 이해하고 회복할 때야. 이렇게 바꿔야 합니다. 실패가 아니라 시스템이 잘못된 거예요. 우리는 요요가 올 때 가장 먼저 나 자신을 탓합니다. 나는 왜 항상 이럴까? 나는 왜 다이어트를 끝까지 못 지킬까? 나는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할까? 그런데 정말 그게 여러분의 잘못일까요? 진료실에서도 자주 듣는 말이 있어요. 전 다이어트에 또 실패했어요. 전 원래 안 되는 체질인가 봐요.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납니다. 그러면 저는 항상 몇 가지 질문을 드려요. 여러분이 했던 식단 6개월 이상 지속할 수 있나요? 생리통 심한 날, 감기 걸린 날에도 똑같이 운동하실 수 있나요? 명절, 여행, 회식 같은 특별한 날에도 체중을 계속 유지할 수 있었나요? 이 질문에 네라고 쉽게 답할 수 없다면 그건 여러분의 의지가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애초에 그 다이어트 시스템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우리는 다이어트를 늘 얼마나 빨리, 얼마나 많이 뺐는지로만 평가해요. 그런데 사실 진짜 중요한 건 그 이후예요.
감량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체중을 유지하는 것, 몸의 흐름을 회복하는 것, 그리고 무너지지 않게 다시 세우는 것. 이 모든 것이 처음부터 함께 설계되어야 비로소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가 완성됩니다. 여러분이 실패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너무 오래 100% 실패하는 다이어트를 믿어왔던 것 뿐이에요. 이제는 몸을 줄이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몸과 마음을 살리는 다이어트를 해야 합니다. 다이어트는 회복과 조화가 필요해요. 지금부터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지에 대해 얘기 나눠볼게요. 요요를 방지하기 위해 필요한 건 억지로 버티는 의지가 아닙니다. 몸과 마음을 함께 회복시키는 설계가 필요해요. 진짜 다이어트는 체중 감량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다시 세우는 것에서 시작해요. 이 시기를 저는 회복기라고 부릅니다. 다이어트가 끝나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제 마음껏 먹어도 되지 않을까? 이제는 괜찮겠지? 하지만 바로 그때 몸과 마음은 가장 많은 회복을 필요로 합니다. 회복기는 몸 전체의 균형을 다시 맞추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꼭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생리적 회복이 필요해요. 탄수화물을 단계적으로 회복해야 하는데요. 오랫동안 저탄수화물 식단을 유지했던 몸에 갑자기 떡볶이나 빵 같은 고당질 음식을 넣으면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나요. 그래서 탄수화물은 고구마, 현미, 잡곡밥 같은 부드럽고 안정적인 식품부터 천천히 늘려가야 해요. 두 번째, 소화기 안정화가 필요해요. 다이어트 기간 동안 위장 기능은 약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급격히 식사량을 늘리면 복부 팽만, 설사, 변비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이럴 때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식으로 위장을 천천히 깨워줘야 해요. 세 번째, 수면 회복도 중요해요. 밤늦게 운동하거나 굶으며 체중을 줄였던 분들, 수면 리듬이 깨졌을 수 있어요. 수면이 무너지면 렙틴이 늘어나면서 식욕은 더 폭발합니다. 하루 7에서 8시간 숙면을 목표로 수면 리듬을 다시 맞춰야 해요. 정서적 회복도 꼭 챙기셔야 해요. 자기 비난 중단하세요. 요요가 왔다고 해서 나는 실패했어라고 자책할 필요 없어요. 요요는 몸이 보내는 정상적인 생존 반응입니다. 또 실패했어 대신에 아, 이제 내 몸의 신호들을 들을 차례구나, 이렇게 인식해 주세요. 감정과 식욕을 연결해서 이해해 보세요. 폭식은 단순한 의지 부족이 아닐 수 있어요. 외로움, 허무함, 피로감 같은 감정을 음식으로 해소하려는 거예요. 식욕과 감정을 연결해서 이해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정서적 회복의 시작입니다. 자존감 회복 루틴을 만드세요. 체중계 숫자가 아니라 오늘 내 몸이 편안했나? 나는 오늘 나를 잘 챙겼나? 이런 기준으로 나 자신을 바라봐야 해요. 작은 성공을 매일 쌓아가는 것. 그것이 진짜 자존감을 세우는 방법이에요. 회복과 조화가 필요하다면 몸과 마음을 돌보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몸과 마음은 이미 준비되어 있답니다. 바프는 나를 증명했지만 회복은 나를 지켰어요.
저는 바디프로필 찍은 걸 절대 후회하진 않아요. 바디프로필 준비하던 100일 동안 저는 제 인생에서 두 번째로 치열하게 살았어요. 온 힘을 다했고 계속해서 스스로 밀어붙였고 포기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끝났을 때 내가 드디어 해냈다는 감격도 했죠. 하지만 그 감격이 오래가지 않았어요. 체중이 다시 늘어나면서 몸무게보다 더 괴로웠던 거는 끊임없이 스스로 탓하는 마음이었어요. 나는 왜 항상 무너지지? 나는 왜 항상 실패할까? 이런 질문들이 저를 점점 갉아먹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조금씩 깨달았어요. 체중보다 더 중요한 것, 그건 바로 지속 가능성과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진짜 다이어트는 짧은 기간 동안 몇 킬로를 빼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내 몸의 흐름을 지키고 무너졌을 때 스스로를 일으켜주고 내 마음을 다정하게 바라봐주는 것, 그것을 지켜가는 여정이에요. 진짜 다이어트는 몸을 줄이는 게 아니라 자존감을 지켜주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혹시 지금 요요 때문에 자존감이 무너져 있는 분들 계시나요? 괜찮아요. 정말 괜찮습니다. 한의사로서 그리고 같은 다이어터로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다이어트는 의지싸움이 아니에요. 지속 가능한 설계의 문제예요. 우리는 절대 완벽할 수 없어요. 가끔은 실수도 하고 무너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럴 때 나를 일으켜주는 힘이에요. 자기 관리는요, 늘 완벽한 게 아니라 무너졌을 때에도 나를 다정하게 다시 세워주는 태도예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길 바라요. 이 채널은 마른 몸을 만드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건강, 그리고 자존감 회복의 여정을 함께하는 공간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어떤 다이어트를 하고 요요를 겪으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회복하는 공간이 되었으면 해요. 몸과 마음을 함께 돌보는 다이어트, 다이어트 한의사 유주하 채널 지금 구독하고 함께 시작해요. 감사합니다.